한 판의 게임과 우리의 하루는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게임의 수많은 버튼 중 어떤 버튼을 눌러야 할까는 마치 우리의 감정, 행동, 그리고 말투에 대한 고민과 비슷하죠. 위로 가는 버튼을 눌렀다면 아이템을 더 많이 얻을 수 있었던 것처럼 1초만 빨랐다면 어제 있던 수강정정에도 하고 여러분들이 모두 성공했을지 모릅니다. 우리의 오늘은 마치 게임처럼 수많은 선택과 결과, 그리고 the end인 하루의 끝이 존재하고 있죠.
I thought of every possibility. And I know someday that it'll all turn out.
하지만 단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리셋 버튼입니다. 캐릭터가 죽으면 다시 만들고 새롭게 시작하는 게임과 달리 우리의 오늘과 나는 리셋 버튼을 누를 수 없죠. 한 번 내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 없고 떠난 버스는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선택하고 후회하는 거니까요. 학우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하루를 보내셨나요? 김후배와 강선배의 시시콜콜 지금 시작합니다.
And the other half's luck. Wherever you are, whenever it's right, you'll come out of nowhere and into my life. And I know that we can be.
Oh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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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oh, oh. Lay back 난 그댈 해치지 않아요. Lay back 난 뒤로 물러서 그댈 볼게요. Say you love me.
김후배와 시시콜콜.
강선배 시시콜콜.
안녕하세요. 시시콜콜의 진행을 맡은 이쁜이 후배 <laughs> 김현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시콜콜의 그냥 강선배 강기훈입니다. <laughs>
아니, 어제 날씨가 너무 춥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기숙사 밖에서 별로 안 나갔거든요. 근데 강기 선배님은 추운 날씨 어떻게 버티셨어요?
저도 그 방송국이랑 방에서 나오질 않아서요. 수업 빼고는 계속 실내에 있었습니다.
저는 날씨가 너무 추운 거예요, 진짜. 그래서 하루 종일 기숙사에 누워서 게임 모두의 마블만 했거든요.
모두의 마블?
근데 그 게임이 진짜 사람 승부욕을 완전 불타오르게 해갖고.
안 그래도 그 제 방송국 동기 하나도 그 게임을 엄청 하더라고요. 근데 이 녀석이 자꾸 그 초대? 게임 초대 톡을 자꾸 보내요. 근데 이걸 왜 자꾸 보내는 거지?
아, 그게 게임 초대를 해야 게임 진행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계속 초대를 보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또 해놨구나.
있잖아, 왠지 두근두근
내 일부 야 있잖아 입니다.
네, 오늘 두 번째 방송 사연은 오군이 보내주신 사연이네요. 남성분이 보내주신 거기 때문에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현주 씨의 감초 같은 연기력을 <laughs> 기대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1호 학번들이 화석으로 보는 1, 1학번 오군입니다.
시조새.
아니, 저도 1, 1학번인데 복학생들 이러시면 안 돼요. 저희는 아직 살아있습니다. 네, 일단 사연 읽을게요. 학과 친구들부터 아는 지인들까지 다들 저를 유들유들한 사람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생활하면서 인간관계 문제도 없었고요. 그러나 몇몇 친구들은 저를 지켈 앤 하이드라고 합니다. 저의 하이드가 언제 나오냐고요? 바로 게임을 할 때입니다. 한 번은 PC방에서 친구들과 소환사의 협곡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야, 빼, 빼! 들어가지 마!
아, 잠깐만. 얘는 왜 혼자 들어가는?
First blood.
아니, 얘는 뭐야?
으아! 야, 어머니 잘 계시냐? 이 자식 신발끈 풀어버릴라!
아니, 어머니 잘 계시냐는 뭐예요? <laughs>
아, 힘드네. 네. 저는 화가 나서 키보드를 내리쳤습니다. 그러자 모니터 화면에 블루 스크린이, 그렇습니다. <laughs> 저는 게임만 하면 쉽게 분노합니다. 입에서 나오는 말의 대부분이 욕이고 타자 속도는 욕을 할 때 기가 막히게 <laughs> 빨라집니다. 이런 모습을 제 친구들은 잘 알고 있고 자취방 룸메는 아예 통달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예전엔 이러한 제 모습 때문에 전 여자친구와 마찰도 있었다고 하네요. 우선 게임을 하면 연락이 잘 안 됐습니다. 제 귀에는 이게 왜 들리지 않았을까요? 그러다 어느 날 등골이 오싹해지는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지금 뭐해?
왔어? 어쩐 일이야?
어쩐 일?
아이, 자기야, 잠깐만. 지금 이거 정말 중요해.
그래, 해봐.
야, 들어가. 아, 뭐하냐? 뭐, 아이씨.
야, 그렇게까지 해야 돼?
으아! 아버지 뭐하시노? 네가 아버지 뭐하시냐고! <laughs> 그 후 전 헤어졌습니다. <laughs> 게임을 <laughs> 집중할게요. 게임을 그만하라곤 하지 마세요. 제 삶의 큰 낙이니까요. 게임만 하면 변하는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지킬 앤 하이드의 지금 이 순간 듣고 왔습니다.
지금 사연은 남성분이 써주셨지만 게임을 하면 남녀 가리지 않고 모두 다 욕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안 그래도 그 전에 그 제가 전남대에 친구가 있어서 한번 놀러 갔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과기대생이에요. 근데 과 그 여학우들도 같이 PC방에 갔는데 아 정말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욕을 엄청 하면서 게임을 하더라고요. 아 막 진짜 안 그럴 것 같이 생긴 귀여운 여자분들이 막 전부 다 야이 막 야, 야 하면서 아 게임을 하시더라고요.
삐삐. 아니, 저도 한번 그런 적이 있었어요.
아 그래요?
아니, 남자친구랑 저랑 셋이서, 아니, 남자친구랑 저랑 제 친구랑 셋이서 시간이 남아서 PC방에 갔는데 제가 진짜 게임을 못해요. 그래서 막 가서 게임을 하는데 그 막 총 쏘는 게임 아시죠?
네, 네. 총쏜 게임.
빵! 그런데
갑자기 어택.
남자친구 <laughs> 저만 죽이는 거예요, 정말. 그래갖고 그때 저의 감정은 믿었던 남자친구의 배신에 이어 부들부들 저만 죽이니까 정말 화가 나는 거예요.
<laughs> 부들부들.
그래서 그때 제가 남자친구한테 야, 이, 야! 라고 그렇게 저는 <laughs> 넣어버렸습니다.
아,
아, 근데 너무 화가 나면 어쩔 수 없이 폭력적인 모습이 나오는 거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원래 게임이 유흥을 위해서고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인데 이 더 스트레스가 쌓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아마 욕을 하고 이러는 게 그 우리나라의 경쟁 의식과도 관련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특히 저희 나라가 심하긴 하죠.
그 안 그래도 예전에 그 세계적인 그 이 L 게임 대회가 있었는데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나 욕을 엄청 하면서 게임을 하더라고요. 이게 결승에서 한국 팀이 정말 너무 멋있게 이긴 거예요. 그래서 이 이기는 순간을 계속 리플레이 했는데 아 그때 한국 선수 욕이 계속 그 녹음이 돼서 들어간 거예요. 막, 야, 막, 야, 야, 야.
아니, 근데 이게 송출될 수 있어요? <laughs>
아니 이게 아마 그 외국 사람들이 이제 그게 욕이라는 거를 구별하지 못하고 바로 편집을 한 거겠죠. 그리고 이게 워낙 멋있게 이겨서 이 동영상들이 유튜브로 퍼지기도 했고, 근데 이제 한국 사람들이 이게 보게 되고, 그리고 한국 욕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보게 되면서 이게 정말 크게 논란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아니, 전 세계 사람들이 저희 나라의 욕을 <laughs> 들었겠네요.
그렇죠. 좀 민망한 상황이었죠. 이게 게임에 지더라도 이게 즐겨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하기보다는 아무래도 그 이겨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게임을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또 특히 사연자분은 게임 때문에 여자친구 연락도 안 되고 또 심지어 앞에서 띠! 라는 모습까지 보여드렸으니까
아, 정말 이 사연자 여자친구분이 많이 섭섭했을 것 같네요.
여자친구분은 자기보다 게임이 더 중요하게 여긴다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아, 그 말 아세요?
네?
남자친구가 게임을 하고 있는데 답장이 바로바로 온다면 정말 결혼을 해도 될 만한 남자다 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만큼 남자분들이 게임에 막 빠진다는 건데, 아, 제가 예전에 정말 이 말 때문에 정말 답장 빨리빨리 하려고 많이 노력했던 기억이 나네요.
요즘 제 남자친구도 게임을 하는데 연락을 잘 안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진짜 섭섭하더라고요. 이게 평소에는 저한테 진짜 잘해주거든요.
그렇죠.
근데 게임할 때 아주 잠깐 끊기는 연락 때문에 그 잠깐 잠깐 사이가 정말 서운한 거예요. 그래서 그 사이 잠깐 잠깐이 쌓이다 보니까 제가 더 화가 나고 그래서 더 서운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오늘의 사연자뿐 아니라 게임을 열정적으로 즐기시는 모든 학우분들, 쉽진 않겠지만 게임을 즐기는 용도로 우리 좋게 활용하는 거 어떨까요?
그래도 이분은 자기 문제점을 잘 알고 계시니까 일단 금방 해결되실 거라고 믿고요. 게임 캐릭터가 죽는다고 사연자분도 죽는 건 아니니까 좀 진정하시길 바랄게요.
네, 우리 1부 있잖아는 이쯤에서 마무리하고요. 곧이어 2부 시작하겠습니다.
2부 토닥토닥입니다.
네, 저희가 1부에서 나왔던 사연을 페이스북에 공지해 드렸었고요. 그 글에 댓글을 달아주신 학우분들이 계시네요.
우선 익명으로 K양은 자기가 남자친구를 만나러 갔는데 PC방에서 2시간 동안 기다리셨다고 하네요.
어우,
근데 그리고 며칠 뒤에 헤어지셨대요.
아이, 너무, 너무 속상한 <laughs> 얘기네. 그리고 이제 페이스북에는 페이스북 댓글로 황보연옥이라는 학우분께서 글 남겨주셨네요. 실력이 안 좋으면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것이다. <laughs>
어차피 게임 질 거 아니까?
아, 즐겨라.
<laughs>
아, 예. 좋은 마인드네요.
제가 게임을 즐기는 이유가 바로 이건가요?
네, 게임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스트레스를 쌓는 것이 아니라 푸는 것이기 때문에 학우분들께서 즐기는 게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연에 대한 댓글과 그리고 익명으로 보내주신 피드백까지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 2부 커피 쿠폰 받을 학우분 <laughs> 선배님이 정해주세요.
네, 제가 정해드릴게요. 2부 토닥토닥의 커피 쿠폰 주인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즐거운 마음으로 게임에 임하라. 저희 황보연옥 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이 끝나고 페이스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드리는 커피 쿠폰으로 맛있는 커피 드시고요. 저희 김후배와 강선배의 시시콜콜은 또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궁금하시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고대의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이 고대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진리를 뿌리고 다니는 방송국의 감초 귀염둥이 악당 강기,
자유와 정의, 방송국의 감초 귀염둥이 악당 현주, 고대를 누비는 우리 시시콜콜에겐
아름다운 미래, 밝은 내일이 기다리고 있다.
다음 주에 봐요.
이상으로 김후배와 강선배의 시시콜콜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기술의 정지윤, 진행의 김현주, 강기훈이었습니다.
I'm not surprised, not everything lasts. I've broken my heart so many times I stopped keeping track. Talk myself, myself, myself.